스무 살 때 내 희망 직업 중 하나는 사진가였다. 단순히 하고 싶다는 이유로 전공을 바꾸거나 해외로 가기엔 여러 여건, 상황들이 있어 그러지 못했다. 사진 말고 다른 관심사도 많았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다. 언젠가 사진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을까? 사진이 좋아서인지 지겹게 느껴진 적은 없었다. 사진을 많이, 자주, 지속적으로 찍었다. 풍경이든 사람이든. 돌이켜보면 사진은 언제나 내 곁에 있었다. 삼십 대가 되고 보니 보이는 것들이 있다. 후회되는 선택도 많다. 하나하나 나열하기엔 길지만 대체로 이런 공통점을 갖더라. 용기를 갖지 못한 것, 생각에 한계를 둔 것, 실행하지 못한 것, 여러 선택지를 고려하지 않은 것, 돈이 많이 드는 줄 알았는데 방법은 언제나 존재했고 이 방법이 최선이라 생각했는데 더 나은 방법도 있었다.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오랫동안 고민하거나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바로 시도해보기를 강력 추천한다. 다른 아이템도 함께 고려했었다. 카페, 스터디 카페, 무인 아이스크림, 무인 카페, 에어비앤비, 파티룸, 그리고 일일이 나열하기 어려운 다른 아이템들도 있다. 워낙 호기심도 많고 관심사도 많고 조사와 분석을 즐기는 성격이라 사진관 말고도 다른 아이템도 최대한 많이 알아봤고 결정하는데도 오래 걸렸다. 왜 사진관일까? 어떤 선택을 하고 행동할지도 투자에 속한다고 생각한다. 투자를 할 땐 자신이 잘 아는 분야에만 투자해야 한다. 쉽게 예를 들면 파티룸을 제외한 이유는 나는 파티를 즐기는 사람이 아니다. 파티 문화나 모임을 잘 즐기지 않기 때문에 파티 혹은 모임을 위한 좋은 공간 구성을 연구하고 그러한 공간일 수 있도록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파티룸이 잘 되는 본질이라 생각하는데 나는 그 본질에 관심이 없었다. 파티룸을 잘 되게 집중하는 것보단 사진을 잘 되게 집중하는 것에 자신이 있었다. 물론 파티를 안 즐겨도 이 사업의 본질만 파악해서 잘 해내는 사람들도 있더라. 선택은 각자 알아서. 오랫동안 알아보고 생각해보고 내린 결정이니 누군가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면 참고하길 바란다. 잘된 사례를 보고 무작정 따라하는 건 나에겐 맞지 않을 수도 있다. 집중하고 그것에만 시간을 쏟아도 부족하다. 나와 결이 비슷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분야를 빨리 찾아 파고드는 것. 삼십 대가 되고서야 깨달은 사실이다. 사진관 창업을 누구에게 추천해 줄 수 있을까? 먼저 거주 반경에 셀프 사진관이 없는 분, 사무실이나 오프라인 공간을 운영 중인데 빈 공간이 있는 분, 사진을 주제로 해서 다양한 사업 확장을 고려 예정이거나 계획이 있으신 분, 소자본 오프라인 창업을 생각 중이신 분, 등이 있을 것 같다. 창업 비용은 상권, 매물, 본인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특정지어 말할 수 없다. 적게는 삼백만 원, 많게는 천만 원 내외로 드는 것 같다. 나는 보증금 제외 약 이천만 원 정도가 들었다. 인테리어는 약 오백칠십만 원, 나머지는 장비 및 집기 비용 등이다. 인테리어는 평당 육십삼만 원 정도로 저렴하게 한 편이다. 장비값이 생각보다 많이 들었는데 비용은 추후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공간 구성을 어떻게 할지와 매물의 평수, 매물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투자 비용을 많이 아낄 수 있을 것 같다. 오월부터 오픈까지는 총 구 개월이 걸렸다. 부동산 임장에만 칠 개월이 걸렸다. 매물 구하는 게 어려웠고 계속 조사했다. 매물만 잘 구해진다면 오픈까지는 짧으면 한 달, 길면 두 달 정도 걸려서 오픈이 가능하다. 거주 중인 동네와 상업상권 두 군데를 알아봤고 주변 상권들도 함께 고려했다. 임장 관련 에피소드와 매물 구하는 팁, 계약 전 필수 고려사항, 계약 전 필수 확인사항 등은 차례로 소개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